마지막으로 게임을 하나만 더 할게요. 뭐하지? 좋아요 순으로 해볼까요? 바운스볼? 바운스볼 너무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눌렸다. 저작권 문제가 노래를 끄고 갈게요. 갑시다. 이거 아까 봤던 거 아닌가? 그래, 예. 이거 했던 거네요. 예. 아닌가? 이게 제가 녹화한 영상은 대부분의 많은 게임을 녹화하는데 너무 재미없어서 버리는 영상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전 이걸 녹화를 했어요. 나중에 유튜브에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갈 수도 있고. 아까 처음에 했나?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너무 많은 게임을 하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 흑흑 슬프다. 뭔가 차분한 게임을 하고 싶은데. 와, 애플 감성이죠. <laughs> 뽀로로. 오케이. 채팅도 있네요. 이거 채팅 기능 욕하지 말래요. 네, 나갈게요. 시작. 어느 날 바운스볼이 놀고 있는데, 오케이. 든든 든든. 와, 너무 깜빡이는데. 대구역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안 단 거 같은데? 부산역. 와, 순간이동 멋지다. 인천역. <laughs> 뭐야 이건. 아니, 아니요. 됐다. 중앙로역. 자동문. 자동문. 난 보스다. 오케이, 오케이. 날 이겨야지만 갈 수 있다. 그러면 공격. 피하는 건가? 공격은 어떻게 합니까? 저기요. 어떻게 하냐고요? 클리어다. 그냥 시간 버티면 되는 거네요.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인가? 클리어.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짧게 끝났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까 말한 WON W인데, 또 있었다. W인데. 오케이. DOWON. 오타가 많네요, 오늘. 이분 거 중에 재밌는 게 다 재밌는데 뭘 해야지 재밌을까? 언더테일 샌즈전을 해보죠.
든든. 와, 이거 너무 난이도 높은 거 아니야? 소리가 꺼져 있네요. 키고 할게요. 오케이, 갑시다. 크, 이 새소리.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엔 너 같은 꼬마들은 지옥에서 불타야 해. 나 이거 못한단 말이야. 반대로 피했어. 정말 아름다워. 이거 스킵 안 되나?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엔 너 같은 꼬마들은 지옥에서 불타야 해. 타이밍을 모르겠다니까 이거. 아, 제발. 아, 아파요. 가운데. 옆에. 어렵네요. 언더테일에 제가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플라이인가? 플라이한테 잡혀서 지금 못 깨고 있는데 플라이가 막 저장 파일을 삭제하고 그러더라고요. 언더테일도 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d20155203 이거 맞나? 어쨌든 이분께 또 재밌거든요? 이분 거 다 갓게임이에요. 예. 쫄라사커를 해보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되겠지 뭐. 나중에 신청도 안 했는데 왜 그래? 그러면은 나중에 슬쩍 불러서 고기 사주면 돼요. <laughs> 게임 방법. 예, 오케이. 그렇습니다. 오른쪽 왼쪽 키 연속으로 누르면 대시가 돼요. 아, 이거 처음 나왔을 때 혁명이었는데. 위쪽으로 점프, 2단 점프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고속 착지, 스페이스바로 킥, 오케이. 필살기 가능 차면 엔터. 경기. 이게 갓게임이거든요. 탁탁 해서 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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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오케이. 개꿀잼이에요 이거. 아니, 렉 걸리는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이에요. 원래 안 걸리는데. 예. 크, 재밌다. 이거 인공지능 엄청 잘 만든 거죠. 엔트리에서 인공지능이라고 만든 애들 중에서 가장 똑똑한 것 같아요. 이 작품에 있는 얘가. 갓게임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녹화 프로그램 때문에 약간 그런데 약간 그래요. 네. 쓱쓱. 오케이. 상대 필살기 썼죠? 저런 거는 못 막아요. 막을 수 있나?
점프! 오케이. 아, 감 살아있네. 옛날에 이거 하루 종일 했었는데. 빨리 가서 킥을 하면 돼요. 킥. 크. 이거 근데 이 재밌는 게임의 한 가지 단점이라면 3분, 스코어가 어떻든 3분 동안 안 끝나요, 게임이. <laughs> 이게 제가 잘해서 그러는 건데 인공지능도 엄청 잘하거든요. 그래서 재밌는데. 이제 헤어질 시간이다. 다시. 어쨌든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이거 재밌어요. 골을 먹혀서 그 필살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죠. 나도 필살기 쓸 거야. 내 필살기는 잘 안 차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 스코어가 몇 점 이상이면 그냥 바로 게임 끝내주면 좋을 텐데 그거 빼고는 완전 갓게임이죠. 골. 아, 스코어 쓰려고 했는데. 8대2죠? 공은 공이 골대 위로 올라갔어. 골대 위로 올라가면 다시 내려오는 것까지. 크, 엄청난 갓게임이죠. 쟤는 왜 공을 저기로 차? <laughs> 뭐 똑똑했잖아. 몇 년 사이에 벌써 늙었나? 아닌데. 아니 왜 자살골을 넣고 그래? 제가 골 넣기 편하게 피해줄게요. 이렇게 피해주면은 이제 드디어 스킬을 쓸 수 있다. 스킬! 근데 이게 생각보다 스킬이 세지 않아요. 약간 이런 느낌? 멀리서 강하게 쓰는 거여서. 아, 갓게임. 상대는 치사하게 스킬이 졌다고인데. 아, 오케이. 막았고. 둘 다 사실 스킬이 약하긴 한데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근데 이래놓고 아, 재밌었습니다. 제가 근데 다음에도 이렇게 여러분들 작품을 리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요즘 많이 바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엄청 많이 만들었네. 여러분들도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지? 왜 4분도 있지? 소름. 여러분들도 뭐라고 했지? 어쨌든 암튼 앞으로도 재밌는 작품들 많이 만들어서 엔트리를 발전시켜줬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와, 아, 어쨌든 그동안 너무 감사했어요.